너무 모자라 보이는 모질, <laughs> 모질이인데.
모질이, 모질이. 칠십 퍼센트 모질이.
난 칠칠이.
이거 잘해주고 싶은 남자가 있었어요?
어, 약간 엉성한 사람.
아, 뭔가 챙겨주고 싶게 만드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제 제가 마음에 들어 있는 상태여야겠죠. 근데 이제 더 이제 잘해주고 싶은 사람은 마음에 드는 사람 중에서도 이제 조금 뭔가 뭐 잘 못하거나 이럴 때 도움을 주고 싶은 뭔가 모성애를 끌어,
응, 응.
음, 뭔지 알 것 같아.
네, 그런, 음, 네.
나도 공감. 뭔가 약해 보이고 슬퍼 보이고.
근데 너무 엉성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멍청, 멍청까지 가면 안 돼.
그러니까 뭔가 내가 도와주고 싶은 모성애 자극하는 사람.
네.
저는 약간 그래서 연하, 연하가 뭔가 더 편한 느낌이 있어서 나보다 동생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뭔가 챙겨준다는 거에 대한 부담이 덜해서 챙겨주고 싶은 것 같아요.
연하.
나는 연하는 별로.
그러니까 뭔가 귀여워 보여서 동생이니까.
음,
아니에요?
전, 전 연하에 대한 인식이 최근에 바뀐 게 누굴 만나든 남자들은 다 챙겨주고 싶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오빠를 만나든 동갑을 만나든 그럴 바에야 그냥 연하 만나도 되겠다.
음, 나도.
<laughs> 그러니까
엥? 엥?
어,
무슨,
나이가 뭐, 음.
나는, 나는 연하를 만난다면 반대예요.
무슨 소리?
음.
연하인데 연상 같은 연하면 괜찮은데 나한테 뭔가 바라고 내가 모든 걸 다 해줘야 하는 연하면 진짜 싫을 것 같아.
네. 음.
그러니까 막 그 나한테 뭔가를 바래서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해주고 싶어지는 그런 사람인 거죠.
어, 맞아.
아, 근데 여자가 사랑에 빠지면 다 해주고 싶지.
그건 그래.
맞아.
그럼 그거네. 특히 잘해주고 싶은 남자 스타일. 내가 사랑하는 사람.
<laughs> 내가 마음 가는 사람.
음.
어어,
어, 이 한마디로 딱 정리가 되는데요.
이게 아닌데.
그렇지만 원하는 답은 이게 아닐 테니까 다시 해보면 특히 잘해주고 싶은 남자 스타일. 약간 너드 스타일?
있어요. 어, 그게 방금 말한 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음.
아니, 그러니까 모성애, 그러니까 모자란 건 아니고 너드는 뭐 하나에 미쳐 있는데 막 옷 엉성하고 <laughs> 모르겠다.
네.
머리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 머리 살짝 여기 삐져나와 있고.
나 옛날에 우리 반에 진짜 잘생겼는데 자기가 잘생긴 건 몰라.
음.
근데 아니
에이.
에이.
왜냐면 스타일이 엄청 구렸었거든. 근데 걔를 내가 머리 이렇게 해봐, 옷 이렇게 해봐 바꿔줬단 말이에요.
네.
그러고 나서 이 학기에 난리 났잖아. 온 학교 다 뒤집혔잖아.
얼짱이 돼버렸네요.
진짜?
응, 빼로데이 이럴 때 터지고.
어머, 진짜?
어.
그러니까 애가 바탕은 좋은데 이걸 어떻게 쓸지 모르는 애였던 거지.
와, 진짜?
그래서 진짜 동생 대하듯이 머리 만, 그러니까 머리 만져서 모양 바꿔주고 이렇게 이것저것 해줬더니 진짜 학교에서 제일 인기 있는 남자애가
음.
되게 뿌듯하셨겠네요.
됐지. 그럼요.
그래서 절친된 거예요?
어,
연락 안 되신 거예요?
지금은 안. 아무튼 이런, 그러니까 자기의 가치를 모르는 남자들?
아.
아, 맞아.
그러니까 원석을 보석으로 만들어주고 싶게끔 하는.
그래,
어, 그럼 그 보석이 제가 보석 만들어줬는데 다른 데 가면 어떡해요?
그럴 수 있어. 남자란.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자기가 이제 뭐 잘생기거나 예쁜 걸 몰랐다가 이제 탁 그게 돼버렸을 때 막 이렇게 엇나가면 어떡해요?
근데 그 기간 동안 내가 행복하고 좋았을 거 아니야. 난 그거면 된다고 생각해. 사랑이 영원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시, 나랑 그 시간을 보내면서 나, 내가 좋았으면 된 거지.
음, 음, 슬퍼.
왜요?
그렇게 해서 떠나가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간다고?
그것도 있어요. 잘해주고 싶은 남자스타일 하면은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어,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음, 딱 그냥 서로 티키타카인 거죠.
응. 나한테 잘해주면은 당연히 나도
음.
근데 너무 잘해주면 재미없지 않아요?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laughs>
전
뭐야, 나쁜 여자.
너무 잘해. 나는 츤데레라고 생각해.
그, 그 어느 정도까지예요? 어느 정도까지 잘해줘야 돼?
적당히.
<laughs> 적당히가 어느 정도?
적당히가 제일 어려운 거죠.
어렵지.
세상에서.
뭐 커피는 사주되 뭐 빨대는 안 꽂아주는 정도?
어, 그 정도면 적당한 츤데레 아니에요?
아니지.
츤데레는 이거죠.
내가 커피를 들, 어, 커피를 들고 있을
오다 사는 거지.
아,
때 갑자기 푹 빨대가 들어오는 게 츤데레지.
음, 아, 아, 이거 홀더 끼워준다던가.
어렵다.
그 내가 이렇게 그 커피가 나와서 잡으려고 하는 순간 에휴 이렇게 해서 꽂아서 주는 게 츤데레지.
음, 전 처음부터 사주고 꽂아주고 먹여주는 사람.
진짜 웃겨.
<laughs> 전 츤데레 싫어서. 전 근데 그렇게 해주면 저도 그렇게 해주고 싶어져서 진짜 그렇게 해요.
근데 내가 마음이 없는 사람이 나한테 진짜 잘해줘.
네.
그래도 좋아요? 나는 싫어.
아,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저한테 그렇게 해도 감사합니다 하고 안 만나죠.
<laughs> 그니까 그, 그 잘해주는 사람이 내가 마음이 있어야 같이 잘해주고 싶은 거지.
네. 그쵸.
그러면 진짜 우리가 말했던 잘해주고 싶은 남자 스타일은 그냥 어딘가 모자라 보이는 <laughs> 사람?
근데 너무 모자라 보이는 모질, 모질인데.
모질이, 모질이. 칠십 퍼센트 모질이.
한 칠칠이.
이거 이건 그냥 인간미적으로다가 도와주고 싶은 거 아니에요?
음. 아, 근데 이거의 전제 조건 그거예요. 괜찮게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 막 똑똑하거나 조금 괜찮아 보이는 사람인데, 예.
그래, 너드 스타일이잖아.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공대생, 흔히 너드 공대생 이렇게 되잖아,
어어어어.
네.
이꼴. 공대생 보면 세상 똑똑한데 엉성한 거잖아.
예, 예, 맞아.
어?
응, 응,
우리 원장님도 막 되게 똑똑한 사람인데, 어? <laughs> 이런 사람들 잘해주고 싶고, 챙겨주고 싶고.
맞아, 맞아.
응, 응,
처음부터 멍청하면 안 돼. 막 처음부터 어 이거 어떡해.
음, 아니야, 뭐 하나는 진짜 막 이렇게 천재성을 발휘해야 돼.
응, 맞아.
응, 응.
그냥 뭐 매사 멍청한 사람은 그냥 멍청이야. 여기서 말한 건 멍청이가 아니라 모질인.
맞아. 음, 모질이. 어딘가 한 군데만 그냥 살짝 모자라.
이게 멍청이랑 모질인 달라. 그냥 모질인 거야.
맞아.
그래서 내가 아까 왜 여자들이 싫어하는 게 의외로 너무 완벽한 사람 싫어한다 하잖아. 내가 필요 없으니까.
음. 어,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음.
공감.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그 정도의 모질이.
음, 맞아.
끝.